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식물, 이 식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이 식물 이렇게 꽃이 지금 맺어서 폈습니다. 꼭 버선 빨아서 너른 것 같죠? 예, 산에 갔다가 밭일을 하고 와가지고 손이 엉망입니다. 여기는 예, 옛날 산이었어요. 산이었는데 야산을 다 예, 여기를 소방도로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됐네요. 근데 이게 고삼이라는 식물인데요. 고삼 엄청 쓰다는 거죠. 삼처럼 사포닌이 좀 많고 그래가지고 삼이라고 이렇게 칭하는 겁니다. 근데 이 식물 어릴 때는요 나물을 먹더라고요. 예, 저는 예, 먹어보진 않았습니다. 근데 나물로 이거 어릴 때는 순을 잘라 가지고 삶아서 물에다 하루 정도 담궜다가 쓴맛 좀 좀 빼내고 묵나물로 만들었다가 볶아서 먹더라고요. 근데 맛이 괜찮다고 합니다. 어느 분이 얘기하는데 예, 들은 거예요. 예. 근데 이 고삼 효능은 좋은 거는 알고 있습니다. 이 효능 염증 같은 데 좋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암 쪽에도 좋고요. 혈액순환에도 예, 좋습니다. 거기다 탈모에도 좋고요. 강장제로도 예, 좀 쓰이는 겁니다. 그리고 고삼 많이 쓰다는 얘기죠. 뿌리가 많이 씁니다. 뿌리를 채취해서요, 예, 껍데기 벗기고 말렸다가 쓸어서 말렸다가 예, 한 이 그램에서 아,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해가지고 물 한 이 리터 정도 넣어서 이렇게 달여서 드시는데요. 너무 쓰다 보니까 예, 감초 좀 넣고 대추 같은 것 좀 넣고 예, 은행 좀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드시면은 건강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 고삼 꽃이 예, 예쁘게 이렇게 펴가지고 지금 예, 저의 발길을 잡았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엔 예, 이 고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예쁘죠? 고삼꽃도. 예, 고맙습니다. 산나물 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